우리 계속해서 새벽기도 시간에 누가복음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5장 삶을 뒤바꾼 만남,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할 때를 나누고자 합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밤새도록 수고했지만 아무것도 얻지 못한 듯한 그런 허탈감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열심히 노력했지만 결과는 초라하고 지쳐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5장에 나오는 베드로의 모습이 바로 그랬습니다. 밤새도록 그물을 내렸지만 빈손으로 돌아와 그물을 씻고 있던 바로 그때 예수님께서 그의 삶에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지쳐있는 베드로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평생을 어부로 살아온 베드로에게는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이었을 것입니다. 밤에 잡는 물고기를 대낮에, 그것도 깊은 곳에서 잡으라니. 하지만 베드로는 자신의 경험과 상식을 내려놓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니이다. 이 한 문장이 그의 인생을, 아니 인류의 역사를 바꾸는 시작점이 됩니다. 말씀에 순종했을 때 그물은 찢어지고 배가 잠길 정도의 엄청난 양의 물고기를 잡게 됩니다. 이 놀라운 기적 앞에서 베드로가 보인 반응은 무엇입니까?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그는 자신이 죄 많고 연약한 모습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적나라하게 드러났음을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은혜는 우리가 얼마나 부족한 존재인지 깨닫는 순간 찾아옵니다. 그때 예수님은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며 베드로의 삶의 목적을 완전히 바꾸어 주셨습니다. 베드로와 동료들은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입니다. 이어지는 본문은 우리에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더욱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나병 환자를 만지시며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말씀하시고 중풍병자의 죄를 사하시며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선포하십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며 예수님을 비난했지만 예수님은 자신이 죄를 사하는 권세, 곧 하나님의 권세를 가지신 분임을 증거하셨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육신의 치유를 넘어선 죄사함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로마서 5장 8절 말씀. 예수님은 레위를 부르시며 나를 따르라 하셨고 그는 즉시 모든 것을 버리고 따랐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셨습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이 말씀은 예수님의 사역의 핵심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모두 영적으로 병든 자이며 주님의 부르심이 필요한 죄인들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디에서 그물을 씻고 있습니까? 우리의 경험과 상식 그리고 세상의 기준에 갇혀 지쳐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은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말씀에 의지하여 내 말씀을 붙잡고 깊은 데로 가거라. 우리의 삶의 방식, 우리의 생각, 우리의 가치관을 완전히 바꾸라고 말씀하십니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합니다. 주님의 부르심은 우리의 낡은 자아와 세상의 방식으로는 담을 수 없는 새로운 생명력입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우리의 삶의 깊은 곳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을 따르기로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은 주님 안에서 진정한 풍요와 새로운 목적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오늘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깊은 데로 나아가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을 따르기로 내가 결단하오니 우리를 사용하여 사람을 살리는 어부가 영혼의 어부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